십삼 번 전체집합 U는 일부터 십까지의 자연수. 이것의 두 부분집합 A, B에 대해서 A에 대한 B의 차집합이 X들의 모임인데 X는 짝수. A 합집합 B 교집합 A의 여집합이 X들의 모임인데 X는 홀수인 소수. 자, 짝수다 그러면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면 이, 사, 육, 팔, 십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 다음 홀수인 소수다 그러면 원소나열법으로 나타내보면 자, 삼, 오, 칠 이렇게 세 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최대일 때 집합 B를 한번 구해봐라 그랬습니다. 자, 자, 얘가 복잡하니까 얘를 조금 간단히 할 필요가 있겠네요. 그죠? 그럼 얘를 한번 간단히 해보면, 그죠? 괄호 안은 합집합, 괄호 밖은 교집합, 분배 법칙 이용해주면 되겠죠? 그럼 A 교집합, A의 여집합, 합집합, B 교집합, A의 여집합 이렇게 바뀔 수 있습니다. 근데 A 교집합, A의 여집합은 공집합이죠. 공집합과 이거를 합해봐야 이것만 남겠죠. 따라서 오른쪽에 있는 관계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B 교집합, A의 여집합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얘가 의미하는 건 뭐예요? B에 대한 A의 차집합이죠. 자, 따라서 이거 그림으로 그려서 나타내보면, 자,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있을 때, 자, A에 대한 B의 차집합이 이, 사, 육, 팔, 십이라는 거죠. 자, 이, 사, 육, 팔, 십. 다음 B에 대한 A의 여집합이 삼, 오, 칠이라는 거죠. 삼, 오, 칠. 자, 자, 그때 B를 구하는 건데 A의 원소의 개수가 최대예요. 자, 그럼 A의 원소의 개수는 A에 대한 B의 차집합 말고 A 교집합 B를 포함해야 되겠죠. 그죠? 자, 이 개수가 최대가 되려면, 그죠? 최대가 되려면, 그죠? 여기에 들어있지 않은 두 개의 수 일과 구 얘를 A가 포함하고 있어야 원소의 개수가 최대가 되겠죠. 따라서 요 속에 일과 구가 있다라고 봐야 합니다. 그래야 원소의 개수가 최대일 테니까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집합 B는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상.